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. I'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'd notice too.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. And damn, what a hell of a view. I feel good, you look great. I like you, I can't wait. A first time, a first date. You're so fine, I'm so late. You sip wine, I drink straight. Don't waste time to my place. I feel my heart erase. So catch me if I fall.
안녕하세요. 바디 프로필을 어쩌다 보니 찍었어요. 원래는 출산하고 한 1년 정도 있다가 찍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거든요. 1년 정도면은 살을 뺄 수 있겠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, 근데 제 생각보다 살이 좀 빨리 빠졌고, 그 상태에서 임신했을 때 다니던 박스에서 혹시 촬영하고 싶으신 분 있냐라고 물어보셔가지고 이 기회에 그냥 해야겠다. 제 친구는 그 주 토요일에 촬영을 잡아놨던 거예요. 그래서 그러면은 그날 하실래요? 이래가지고 이번 주요? <laughs> 이렇게 됐는데 어차피 2주 뒤에 하나 이번에 하나 별 차이 없을 것 같아서 4일만 덜 먹고 복근 운동 좀 하고 대충 찍자 하고 결정을 한 거예요. 몸을 완전 잘 만들고 찍은 건 아니고 그냥 출산 후 살을 빼서 찍었다 이런 느낌으로 찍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저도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잘 빠졌어요. 지금까지 42kg로 유지하고 있고 출산 후 12kg가 빠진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 왜 나는 살이 잘 빠졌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일단 첫 번째, 임신 중에 살이 많이 찌지 않은 것. 임신 중에도 저는 운동을, 특히 크로스핏을 계속 했고 저도 그 스스로도 좀 체중이 많이 나가지 않을 수 있게 노력을 했다는 점. 두 번째는 모유수유. 아마 모유수유가 제일 크지 않을까 싶은데 예전에 임신 전에 비해 더 자주 먹고 더 잘 챙겨 먹는데도 살이 안 찌는 걸 보면은 그거에 반해 운동 빈도는 많이 줄었고 운동 강도도 확실히 줄었는데 안 찌는 거 보면은 모유수유가 칼로리를 많이 소비하는데 쓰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모유수유로 인해서 소비하는 칼로리가 제가 먹는 칼로리에 비해서 더 높으니까 지금 오히려 계속 빠지고 42kg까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서 좀 체중을 빨리 빼고 싶으시면 모유수유 강추해드려요. 세 번째는 제 식습관인데 저는 조금씩 자주 먹고 야식을 거의 안 먹어요. 특히 배달음식, 기름지고 달고 짜고 매운 거 이런 거를 육퇴하고도 안 먹고 막 치킨, 피자, 유행했던 마라탕 뭐 이런 거를 제가 배달시켜 먹은 적은 없어요. 간식은 베이글이나 떡 같은 걸 좀 많이 먹는 편인데 그것도 역시 저는 빵은 한 번에 두 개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. 두 개를 먹으면 반반 먹거나 한 개 먹고 한 입 정도 먹고 두 개를 한 번에 다 먹는다? 이러진 않아요. 뭐 두 끼에 걸쳐 먹는다든지 다음 날까지 먹는다든지 한 번에 많이 안 먹는 것도 약간의 팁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출산 후에도 운동 강도가 아주 낮더라도 주 3회에서 5회 정도는 계속 했거든요. 출산 후 한 100일 전까지는 홈트랑 또 산책, 관절이 아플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하면서 회복하려고 했고 그 다음부터는 필라테스를 시작해봤고 한 6개월 정도 지나면서부터는 크로스핏을 주 2회에서 3회까지도 늘렸어요. 근데 그러다가 저는 이제 관절 아픈 게 100일 때부터 최근까지도 계속 아팠어가지고 중간에 수영으로 한번 바꿨고 그다음에 이제 요즘에는 다시 날이 추워지니까 수영이 하기가 싫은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크로스핏으로 다시 바꿔서 주 2회, 최소 2회 하려고 하고, 매일 운동을 이렇게 시간 내서 하기가 어려운 날도 있어서 그때는 유모차 끌고 1시간 정도 좀 빨리 걸어요. 빠른 걸음으로 1시간 정도 걸으면 은근 힘들어요. 그래서 제가 임신과 출산을 하고 살을 빼본 결과 진짜 중요한 건 딱 4가지. 출산 후 지금 아직 체중이 안 빠지셨더라도, 아니면 또 아직 출산 안 하셨는데 저처럼 출산 전에 아, 나 출산하고 살 안 빠지면 어떡하지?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이 4가지만 좀 지키시면은 괜찮지 않을까. 만약에 출산하셨더라면 이미 1번은 지나갔잖아요. 지나간 건 이제 어떡해요? 그건 되돌릴 수 없어요. 그때 행복했잖아요? 그럼 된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다시 2, 3, 4 모유수유 못 할 수 있어요. 왜냐면 그거는 엄마가 하고 싶다고 안 될 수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럼 나머지는 뭐예요? 3, 4번 식단, 운동. 결국 이게 다이어트에 똑같은 말이긴 한데, 근데 살이 빠지면 더 행복하잖아요? 옷 입는 태도 나고 자신감도 붙고 하니까 다이어트의 이 방법도 세상에 너무 많잖아요. 할 수 있는 방법들이. 근데 못 빼는 거는 아직 나만의 방법을 즐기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을 몰라서 그래요. 저는 이런 방식으로 했는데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만의 그 방식을 찾아서 꾸준히 하다 보면 살은 언젠가 빠지겠다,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. 안녕!